Hey, swagger like me. We bout to blow your mind.
Got seven. You're under arrest. Put your hands where I can see them.
리무진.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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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나 챙겨 땄어. 보여줄게 진짜로.
우리의 면함 면함 면함.
감사합니다. 저의 면함. 어이없대.
가자 가자.
뭐 우리 못 타? 차? 우리 차 뭐 빌렸어?
우리 오픈카 사실 오픈카 빌렸어요 이 추운 날. 오! 아, 거짓말이지로. 잠깐만. 거짓말이지로. 이거 아니야? 아니야 장난이야. 아 뭐야?
믿어도 되겠지? 예! 떠난다. 근데 재범이 형 믿어도 되는 건가? 블루투스인가? 너가 진짜 틀 거야?
이거 트렁크 어, 차줄 알았는데.
내가 틀게.
어. 출발.
뭘 해야 되냐 진짜 나 막막하다.
그 우리 푸드트럭? 응. 저희 푸드트럭은 아 막막하다.
뭘 해야 되지?
언젠가 나는 숙녀처럼 내 입술은 사근사근 그대 이름 부르죠. 그대와 발을 맞추며 걷고 너의 두 손을 잡고 네 어깨에 기대어 말하고 싶어. 고마워 사랑해 행복만 줄게요. Kissing you all my love. 내일은 따스한 햇살 속에 너는 내 옆에 누워 사랑의 노래 불러주며 웃어줘. 달콤한 사랑의 기분 좋은 한마디. 뚜뚜루뚜뚜뚜 Kissing you baby. 뚜뚜루뚜뚜뚜 Loving you baby. 눈을 감고 너의 입술에 키스를 하면 내 볼은 핑크빛 물이 들어도 내 맘은 이미 넘어가고 내 가슴엔 두근두근 심장 소리
팬분들이 질투가 느껴. 계속 여자가 보는. 네.
네. 그러면 음악을 좀 들어볼까?
네, 노래 좀 틀어주세요. 저 노래 좀 부르고 싶거든요. 어떤 거 진짜 형이 생각할 때 턴업이라고 생각하는 노래 하나 불러주세요.
이 노래 좋아. 뭐야 이거?
이 노래 좋아.
아 맞다 이거. 달콤한 사랑의 기분 좋은 한마디. 사랑해 사랑해 너만을 사랑의 하늘만큼 언제나 행복하게 환한 웃음 줄게. 너만의 소중한 여자친구 약속해.
어, 뱀뱀 노래 잘하네.
있고 나의 두 눈에 있고 너의 품 안에 항상 내가 있을게. 내가 있을게. 앞치마 덮고 너의 두 손을 잡고 네 어깨에 기대어 말하고 싶어. 고마워 사랑해 행복만 줄게요. Kissing you all my life. 내일은 따스한 햇살 속에 너는 내 옆에 누워 사랑의 노래 불러주며.